드디어 새 디엘씨가 나왔습니다. 정말 오래 기다린 것 같은데 그럼 약속드린 대로 다시 가나다 정복기 D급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투표 내용 바로 이렇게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덴마크 민주주의 삼 퍼센트, 덴마크 공산주의 육 퍼센트, 덴마크 파시즘 칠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덴마크 왕정복고 사십 퍼센트. 역시 게임 하시는 분들 남몰래 왕정복고를 사랑하신 게 아닌가 싶은데 어? 음, 네, 독일 신성로마 제국 사십삼 퍼센트. 여러분들은 제가 고통받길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새 디엘씨가 나왔으니까 오늘 가나다 정복기 덴마크 왕정복고를 해볼 텐데, 이 독일 신성로마 제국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원해주셨으니까 다른 도전과제와 엮어서 도전과제 가이드 영상으로 따로 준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무튼 민주주의적인 절차를 걸친 이런 투표를 통해 결정된 덴마크 왕정복고 동영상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덴마크 패치 관련해서 한 가지 재밌는 게 있는데, 아이슬란드가 별도의 국가로 이렇게 쪼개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아직 확인은 안 해봤는데 아마 아우사 술탄국처럼 별도의 중점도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나중에 이 부분도 동영상으로 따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러면 오늘은 덴마크 시작해보시죠. 우선 시작할 때 게임 상태는 디엘씨 발매 전이랑 그렇게 별다른 차이 없어 보입니다. 인력도 그렇게 많지 않고 연구 슬롯도 세 개, 사단도 이렇게 다섯 개 가지고 시작합니다. 뭐 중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커졌는데 오늘 왕정복고 트리 뜯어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왼쪽에 저희 산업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중점들 모여있고, 이 가운데 이 가장 큰 트리가 저희 국가의 정치적 트리가 되겠습니다. 그 이 오른쪽에 군사 트리와 노르드 세력을 결성했었을 때 쓸 수 있는 이 별도의 트리가 있겠습니다. 우선 우리 왕정 복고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봤던 것처럼 우파 쪽에 놓여져 있고, 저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 이 중점 순서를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중점들 그렇게 최적화된 순서로 찍지 않았다는 거 고려하시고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저는 중립 재확인으로 시작해서 정치력 획득해주고 시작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토르발스타운 선생님 정치 고문 비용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있기 때문에 이것 이용해서 빠르게 초반에 정치 고문 앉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연구는 일반적인 국가와 마찬가지로 하겠고요. 그렇게 살펴보시면 여기 연구 아이콘 달려있는 녀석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 버튼 누르시면 저희 지난번에 봤던 그 새로운 메커니즘 이용해서 연구하실 수 있습니다. 뭐 저희 건설 슬롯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일단 군수공장 하나 정도 지어주겠고, 국왕과 조국을 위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프레드릭 왕태자 이용해서 아주 강한 해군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군 또 신경 써주는 그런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지고 있는 해군 수상함과 잠수함 따로 쪼개서 훈련시키고, 여기서 나온 경험치 이용해서 수상함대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괜찮은 제독들이 많아서 해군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노르드 국가로 결성할 수 있는 국가들이 조금 추가됐는데, 여기 북해제국 복원 보시면 영국 땅이 포함되어 있어서 저희 덴마크로 시작해도 만약에 영국에도 코어 받게 되면 꽤 많은 인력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저희 북해제국 복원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크루세이더 킹스 쓰리에서도 못 해본 건데 한번 여기서 덴마크 왕정복고를 통해 할 수 있을지 조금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그리고 국민정신을 좀 늦게 확인해서 제가 이걸 이제 봤는데 저희 이 경제위기 국민정신 때문에 매주 안정도가 영 점 일 퍼센트씩 떨어진다고 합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laughs> 이런 국민정신을 넣어놨는데, 그래서 아무래도 중립 재확인보다 저희 왼쪽에 크로네와 평가 절하를 먼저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중립 재확인 완료됐으니까 크로네와 평가 절하까지 가줄 건데 여기 위에 두 개에서 약간 고민이 되네요. 저희 효과를 봤을 때 이 왼쪽 트리가 훨씬 더 효과들이 좋은 것 같은데 전쟁을 집중하는 데는 이 오른쪽의 내용들이 훨씬 괜찮아서 좀 크게 고민이 됩니다. 저희 뭐 플레이를 제대로 한다면 이 요새들이 크게 효과가 없을 것 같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되는 내용이긴 한데, 전 처음 해보는 거니까 우선 오른쪽으로 효율이 좀 떨어져 보이지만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왼쪽으로 가게 되면 저희 이 경제위기 변동치에 민주주의 지지도가 오르게 되는데, 이 경우 저희가 왕정복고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을 더 잡아먹지 않게 되겠나 싶어서 오른쪽으로 우선 가주도록 하겠고, 저희 정치력은 뭐 괜찮은 분들 아주 많습니다. 살펴보시면 정말 오피다 싶을 정도로 좋은 그런 효과를 가지신 분들이 많은데, 우선 마찬가지로 저희 비동맹 지지도 빠르게 올려주기 위해 농무장관 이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해군 경험치 쌓여서 슬슬 초기형 구축함 만들어서 뽑아주려고 했는데 저희 보니까 산업체가 총 두 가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력함, 보조함, 그리고 잠수함, 그리고 이쪽은 항공모함, 순양함, 그리고 구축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고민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아마 항공모함을 저희가 보유하게 되면 지어주기보다는 아마 다른 데서 훔쳐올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희 일단 설계사 이 위에 있는 것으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교적 싼 그런 구축함 만들어서 대량으로 생산해 주겠고, 뭐 대량이라고 해도 저희 인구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아마 많이 생산은 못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그러면 크로네와 평가 절하까지 완료됐으니까 저희 정치체제 변경하는 것으로 다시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백이십칠 정치력 생겼기 때문에 정치 고문 한 명 더 선택해 줄 수 있는데, 살펴보시면 정말 좋은 특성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서 뭐랄까 굉장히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누구를 안 쳐줘도 될 것 같은데 저희 조금 있다가 이 정부 정복 같은 경우 완료하게 되면 기본 안정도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나 떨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재무장관 이용해서 안정도 조금이라도 더 얻어주도록 하겠고, 저희 이 두 분 효과 보시면 경제법 비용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각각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 지금 경제법 제정하는 비용 아주 저렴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이것 이용해서 조금 있다가 빠르게 경제법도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정치력과 지휘력 쌓였으니까 육군방어 전문가 임명해서 군사경험치도 조금씩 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장교단 강화까지 찍었고 덕분에 바로 부분동원령으로 올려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럼 경제법 바꿔주시고 생산은 뭐 계속 포랑총 해줄 텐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생산 라인에 제가 회사 임명해 놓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그렇게 크게 이 정치력에 영향 미치고 있지 않은데 아무래도 이후에 게임 진행하다 보면 꽤 크게 영향 미치기 시작할 것 같고, 그때 되면 조금씩 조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초반부터 굳이 이렇게 넣어줄 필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저희가 이 임명을 통해서 생산을 어느 정도 해야 저희가 이 산업체 버프를 슬슬 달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일찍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 이게 현재 밸런스상 효율이 좋은지 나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 저도 처음 진행해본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제가 지금 현대식 다네비에그 건설을 완료하면서 이렇게 요새와 주력 결정들이 생겨났는데 이 decision들을 이용하면 특정 지역에 바로 요새를 추가시켜주는 그런 내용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네덜란드를 플레이 하실 때처럼 독일의 공세를 국소적으로 막는 형태의 플레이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굉장히 효율이 나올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빠르게 요새를 확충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꽤나 독일 골머리 썩게 할 만한 그런 decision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이어서 지금 백이십칠 정치력 생겼는데 지금 개인적으로 재무장 지지자, 교육장관, 그리고 산업부 셋 중에 고민 중입니다. 뭐 우선 지금 당장 징병 가능 인구가 중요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교육장관과 산업부 둘 중 하나 넣어주려고 하고 있는데 저는 한번 산업부 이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새로 나온 시스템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산량에 비례해서 레벨이 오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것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메커니즘 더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산업부호 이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정부 전복 완료되면서 저렇게 덴마크 왕국이 복각됐는데 크누드 바흐라는 분이 저희의 지도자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분도 꽤나 괜찮은 그런 효과 가지고 있어서 잠깐 이분 그대로 이용해줘도 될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고, 그래도 뭐 어쨌든 크리스티안 십 세가 크리스티안 십 세가 좀 이상한데? 근데 뭐 아무튼 크리스티안 십 세가 조금 더 약간 상위호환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도 바로 국왕의 권력 장악으로 이어가 주겠고, 그래야 저희 이어서 이렇게 크게 크게 버프 줄 수 있는 중점들 찍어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본격적으로 확장을 위한 스칸디나비아 안보 중점이 사단에 꽤 많은 병력들, 높은 전쟁 지휘도, 그리고 복지와 전쟁 균형 시스템이 전쟁 쪽으로 많이 초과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슬슬 준비해 줄 거고요. 저희 아까 농무장관이었던 크누드 바흐는 일시적으로 세력의 지도자가 되면서 자동으로 이렇게 빠져나오게 됐습니다. 저 이참에 빠르게 스칸디나비아 안보 중점을 가주기 위해서 해당 슬롯에 재무장 지지자 한번 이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슬슬 징병법 올릴 때도 됐으니까 꽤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희 스칸디나비아 안보 중점 위에서 사단 확충시키는 동안 잠깐 왼쪽으로 넘어와서 저희 산업 조금 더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연구 슬롯 먼저 얻어주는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이렇게 첫 번째 군수산업체 trait이 열렸는데 한번 살펴봅시다. 우선 보병 장비에 방어 삼 퍼센트, 그리고 대인 공격 플러스 이 퍼센트, 신뢰도 삼 퍼센트 주는 효과, 그리고 대물 공격 플러스 십 퍼센트, 관통 이십오 퍼센트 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우선 작은 국가로 플레이 하시는 경우에 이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작은 국가로 하실 때 보병으로만 플레이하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이 경우 보병만 이용해서도 어느 정도 대물 공격과 돌파력 확보해 줄 수 있다는 점에서 꽤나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고, 이 가운데 있는 특성 같은 경우도 아래쪽으로 진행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 돌파력 제공해주기 때문에 우선 이쪽으로 특성 제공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정치력과 저희 지휘력 이용해서 전쟁지도 얻어주면서 이 힘의 균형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decision인데 이것도 한번 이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스칸디나비아 안보 찍는데 사단에 야전 병력 숫자만 높이면 되고, 이 밑에 두 개가 아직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우선 삼십오 일짜리 짧은 중점 하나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군사 관련 첫 번째 중점인데 보시면 정치력 제공하고 기본 전쟁 지도도 높여주고 군수공장 하나 주는 데다가 변동치 크게 주기 때문에 아주 효율 좋은 그런 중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토르발트 선생님 이용할 땐 몰랐는데 이 왕정으로 바꾸고 나니까 지금 사용되는 정치력이 꽤나 압박을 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기본적인 안정도가 높고 그리고 정치력을 획득할 수 있는 정치 고문이나 아니면 지도자를 가지고 있는 국가가 또 이제 군수 역량을 높이는데도 큰 효과를 가진 그런 판국이 된 것 같습니다. 야전에 충분한 병력이 있으니까 스칸디나비아 안보로 이어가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돌파사단 만들어 주려고 따로 하나 복제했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보병 라인에는 보병만 붙이실 수 있고 대포는 따로 이렇게 전투 지원 대대로 빠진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도 더 비싼 거 보실 수 있고요. 우선 저는 구보 일포로 시작해서 조금씩 확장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해군 가는 김에 지금 해병대도 연구해서 해병대 편제 이용해주겠고, 저희 해군 경험치 얻기 편한 만큼 아마 아주 빠르게 강한 해병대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됩니다. 자, 스칸디나비아 안보 완료됐고 저희가 지금 선택했었던 그 중립적 스탠드에 대해서 재고를 하는 그런 이벤트가 발생했습니다. 저희 그러면 중립선언 제거해주도록 하겠고 아이슬란드 재통합 중점 완료해서 전쟁 치르는 동안 노르드 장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이슬란드 작전 위해서 병력들은 페로 제도로 미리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먹히는 방법인지 모르겠는데 아이슬란드가 어찌됐건 저희 괴뢰국이기 때문에 지금 맘대로 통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지역방어로 저희 여기다가 미리 병력 보내놓도록 하겠고, 뭐 아이슬란드가 이렇게 합병에 수락을 해버리면서 뭐 평생 모르게 됐습니다만 뭐 한번 도전해볼 만한 그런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전쟁 나지 않았으니까 바로 아이슬란드 개발로 이어주겠고 완료되는 대로 바로 노르드 장악으로 진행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티안에 대해서 한 가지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 저희 전쟁 중이 아닐 때 파시즘이나 공산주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광범위한 징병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인력이 적은 국가다 보니까 이것 이용해서 초반부터 빠르게 군사 확장할 수 있으실 것 같고, 저 지금 보호 제한까지 이어가려고 했는데 세계 긴장도가 꽤 오르면서 노르웨이 수복이나 아니면 스웨덴 강철 확보를 해줄 수 있게 됐습니다. 뭐 물론 여기서 영향력 확산 통해서 조금 더 비동맹주의 지지도 올려주시고 이 보호 제한 해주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저희 지금 꽤나 많은 병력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난번 영상에서 라트비아로 스웨덴을 공략해주듯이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중점은 스웨덴 강철 확보로 가주겠고, 보시게 되시면 스웨덴 국가에 대한 공격 혜택도 주기 때문에 어쩌면 라트비아보다는 조금 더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그러면 지난번 했던 것처럼 여기 칼마를 칼스크로나 쪽으로 가주도록 하겠고, 여기 보시면 보른홀름이라고 작은 섬 있는데 여기서 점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지금 중점 내용들 사실 살펴보지도 않고 바로 진행하는 중이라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잘 되길 바라야겠습니다. 자, 스웨덴 강철 확보 중점 완료됐고 저희 전쟁 명분 발생하게 됐습니다. 일단 작전 준비는 다 됐는데 아, 내게 힘을 주소서. 오, 병력이 아예 없는데?
이거 뭐 너무 쉽게 끝났죠? 이거 생각보다 저희가 공격 보너스도 받고 하니까 더 쉽게 끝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덴마크 왕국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게 됐는데, 우선 그러면 저희 여기 광산 수리부터 이용해서 저희 철광 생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민간공장 부족해서 저희 더 이상 철 얻어줄 수 없게 됐는데 상관없죠 이제. 그럼 이어서 뭐 노르웨이와의 전쟁 한번 준비해 주도록 할까요? 여기 병력 두지 않고 노르웨이 병력들이 스웨덴 내륙으로 들어오게 되면 저희는 본토에서 노르웨이 승점들을 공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노르웨이 수복까지 이어가주도록 하겠고, 이거 완료해서 노르웨이 정복하게 되면 바로 칼마르 연방 재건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지금 시기적으로 노르웨이 수복을 바로 하는 것보다 이 스웨덴 강철 생산을 통해서 독일국과 안정을 추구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노르웨이를 먹어도 독일과 전쟁이 나게 되면 지금까지 했던 게 말짱 도루묵이 될 수도 있으니까 독일과 전쟁을 피해줄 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고, 뭐 이게 마음대로 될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뭐 어쨌든 전쟁은 준비해주도록 하겠고, 병력은 계속 가능한 대로 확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해병대도 역시나 생산 시작해주겠고, 구보 삼포에 일 대공포 이런 괴악한 그런 편제 만들어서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구보 삼포나 구보 사포는 저희 이미 검증되어 있는 좋은 편제고, 구보 일 대공포 같은 경우도 일반적인 보병으로 이용하기에 상당히 괜찮은 그런 편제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짬통으로 한번 써보는 거고, 뭐 제가 쓰는 거 한번 보시고 안 좋으면 그냥 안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광산수리 완료되게 되면 독일에 자원 채굴권 주고 독립보장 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노르웨이 수복 진행 중인데 한 가지 기억해 주셔야 될 게, 저처럼 이렇게 본토에서 병력 빼실 분들이 광산수리 완료되고 나서 전쟁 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 병력 빼놓았는데 노르웨이 군들이 들어오게 되면 이 광산수리 처음부터 다시 해주셔야 되기 때문이고, 그 부분만 기억하시면서 노르웨이와 전쟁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겠지만 저 덴마크로 노르웨이 이렇게 침공해보는 게 처음이라 어디로 상륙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살펴보았을 때는 여기 크리스티안산을 중심으로 해서 이 정도 정복해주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아마 병력들 이 오슬로와 저희 접경지대 쪽에 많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쪽에 해군기지 그리고 여기 보급 허브 있기 때문에 여기 공략해주시는 게 아마 제일 가깝게 가장 좋은 곳을 얻어줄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보입니다.
아, 지금 노르웨이에 영국 독보가 걸려버렸네? 어우, 갑자기 막 아찔해지네요? 이 노르웨이에 대한 전쟁 버프도 아직 일 년간의 시간이 남아있어서 뭐 지금이라도 보호 제한 방향으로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뭐 그러기에는 이 여론주도도 안 해놔가지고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우선 그러면 핀란드로 살짝 고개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핀란드 마찬가지로 고틀란트에서 시작해서 저희 헬싱키 위쪽에 있는 곳들 점령해줄 거고, 최소한의 병력만 여기 강라인에 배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동안 독일국에 자원 채굴권 줘서 오케이, 저희 독일국에 대해서 독립보장 얻게 되면서 독일과의 전쟁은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희 지금 해병대 배치됐는데 지금 첫 배치되자마자 살펴보시면 벌써 세 번째까지 이렇게 연구 완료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삼 군에서 해군 경험치가 얻어주기 제일 쉬운 만큼 해군이 어느 정도 있는 국가는 앞으로 해병대 이용한 그런 플레이 많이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아무래도 이 때문에 해군 경험치 수급에 어느 정도 밸런싱이 가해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약간은 듭니다. 핀란드 같은 경우는 비동맹주의라서 이렇게 따로 독립보장 붙지 않았고, 그럼 바로 전쟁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핀란드 진짜 항복 안 한다. 체감상 핀란드가 진짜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잡기가. 일단 그러면 다 얻어주겠고, 저희 인력 완전 바닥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제 노르웨이와 전쟁해서 저희 칼마르 연방 만들어줘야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일 것 같은데, 우선 저희 여기서 독일과 함께 가는 방향 선택했기 때문에 발트해 지배 통해서 저희 발트 국가들도 조금 얻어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데인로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패치 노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파시즘으로 가야 완료할 수 있는 그런 중점이고, 다만 여기 북해제국 복원을 하는데 반드시 데인로 중점을 갈 필요는 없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저희가 노르웨이를 정복하는 동안 영국군들이 빠르게 노르웨이로 상륙을 하면서 저희한테 훼방을 놓을 건데 이제 그 부분을 어떻게 이겨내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고, 지금 뭐 인력이 완전 바닥이니까 저희 징병 확대 통해서 조금이라도 인력 더 얻어주도록 하겠고, 저희 뭐 이렇게 살펴보시면 인력 관련돼 있는 중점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 잘 찾아보면서 인력 조금이라도 더 확충해주도록 하겠고, 그리고 여기 지금 저희 범스칸디나비아주의 중점 완료하면서 이렇게 비핵심 인력 높일 수 있는 그런 decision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 모두 완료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소련이 벌써 라트비아를 집어먹어버렸네요. 저희 인력도 어느 정도 확충됐기 때문에 해안방어 병력 늘려가면서 전쟁 진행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련이 카렐리아를 요구했는데 뭐 어차피 지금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니니까 넘겨주도록 하겠고, 저희 이거 노르드인 단결 선포하는데 필요 없는 주이기 때문에 이 부분 걱정 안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어이구, 잠수함 있냐? 어, 장난 아닌데요. 뭐 다행히 잡히지는 않았고 바로 넘어왔습니다. 저희 그럼 빠르게 영국이 노르웨이로 들어오기 전에 최대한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응? 뭐야, 내전이 나버렸어. 뭔데? 어, <laughs> 잠깐만. 야, 이건 아니지. 아, 심지어 지금 독일이 저한테 걸어놨었던 그 독립보장을 씹고 저한테 침공을 시작했는데, 아, 이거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갑자기. 아니, 상도덕이 없나? 오, 막 엄마 보고 싶어지네. 이 괜히 현비슬링, 현비슬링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 노르웨이 내에서도. 아, 이거 불가침 조약 할 수 있을 때 불가침 조약을 해놓을 걸 그랬네요. 아, 이거 완전 이거는 제가 간과했습니다. 아, 불가침 조약 할걸. 불가침 조약이 분명히 됐을 거거든요, 그게. 제가 지금 독립보장을 쉽게 깰 수 있다는 거를 생각을 안 하고 안일하게 플레이를 했는데 이거 진짜 안일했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네요. 아, 여러분들 말대로 제가 신성로마 제국이나 했어야 되는 건데, 아, 굉장히 우울하게 됐습니다. 근데 확실히 안 될 것 같진 않네요. 이렇게 노르웨이 내전이 이렇게 일어났더라도 독일과 불가침 조약이 돼 있으면 아마 문제없이 진행됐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 후회해도 지금은 늦었죠. 자, 그러면 다시 전략을 재구성해서 한번 설욕전 제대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르웨이에 대해서 전쟁이 터지면 이게 반드시 내전이 일어나는지 모르겠는데, 스웨덴, 핀란드까지만 먹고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 여기 원래 있었던 그 복속 시스템을 통해서 합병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뭐 그런 결론도 얻어봤고, 뭐 개인적으로는 얻어가는 게 없지 않았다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몇 가지 전략적인 그런 선택에서 실수가 있었다는 거를 파악을 했고, 그럼 이 영상 빠르게 편집해서 업로드 할 수 있는 대로 업로드하고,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영상은 덴마크 왕정복고 성공하는 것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뭐 쌍디귿이라고 할까요? 제대로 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